켰어. 아, 쉣. 어딨어?
들어왔는데 내가 그냥 걸까?
그거 걸면, 어, 어.
댓글을 일단 썼어.
왜 안 보이지? 보기. 오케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지금 네이버 나우에 와 있습니다.
오케이!
Yes.
오늘 노래방 한다, 노래방. 오늘 노래방 준비됐다.
노래방 한다.
노래방 간다.
오늘 노래방 한다. 다들 들어와서 여기 실시간 채팅도 다 하시고요. 10시에 하니까 생방송으로 우리가 이거 보면서 할 거니까 많이 댓글? 뭐 채팅 이거 쳐주세요. 이거 욕설 비속어 금지. 알겠죠? 욕설 비속어 금지.
Let's go!
오케이? 욕설 비속어 금지, 요한.
오케이.
당신 여러분들도, 당신들과 <laughs> 여러분들도 욕설 비속어 금지.
여러분, 그 기리보이나 한요한한테 듣고 싶은 노래방 곡 있으면 댓글로 적어주세요.
다 적어주세요.
오늘 다 불러준다. 상황 봐서.
나도.
됐나?
됐나? 여러분 다들 네이버 그 뭐냐, 이거 뭐냐, 어플, 네이버 어플 밑에 그거 기요한 여기 있거든요.
네이버 어플.
그거 해가지고 오시면 그 채팅도 할 수 있고 하니까, 네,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. 이런 거.
아, 이런 것도 왜 보내고, 아, 괜찮다니까 이런 것도 왜 썼어? 아, 괜찮다니까 이런 거 왜 썼어? 야.
이거 범퍼카 같은 거는 이제 안 돼요.
아, 근데 범퍼카 안 돼, 범퍼카.
네, 이게 생방송이라서
범퍼카 금지. 범퍼카 금지. 욕 나오면 안 돼.
우리 함께 생방송을 아름답게 만들어 갑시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알죠?
아, 이거. 야, 나 렉 걸렸어, 여기서. 나 여기서 렉 걸렸어. <laughs> 왜 내려가, 자꾸. 가만히 있어.
오케이, 여러분들 많이 와주세요. 곧 시작합니다. 안녕.
오케이. 와.